안녕하십니까, 송암여행입니다. 여기는 부산시 기장군에 위치하고 있는 해동용궁사에 나와 있습니다. 이 해동용궁사는 바다와 가장 인접한 아주 산뜻하고 풍경 경치가 좋은 그러한 해동용궁사인데요. 천삼백칠십육 년 공민왕 때 나옹 대사가 창건을 하였고 선조 때 임진왜란 때 화재로 잠시 소실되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삼십 년대에 다시 복원한 곳입니다. 우리나라의 삼 대 관음 성지에 들어가는데 우리나라의 삼 대 관음 성지는 강원도 양양의 낙산사, 부산 남해의 보리암, 바로 요 자리, 부산 기장의 해동용궁사가 세 개가 우리나라 삼 대 관음 성지입니다. 오늘 시월 말 날씨인데 아주 경치도 좋고 오전 내는 비가 왔는데 지금 날씨가 화창하고 좋습니다. 오늘 휴일을 맞이해서 연휴인데 아주 사람들이 엄청 많이 왔습니다. 자, 감상도 한번 해보십시오. 바로 여기는 대웅전 앞입니다.
아, 너무 시원하다. 이게 또 땡그렇게 오면 이렇지 않아? 아, 엄청 더워. 나도 안 봤지.
어떻습니까? 감상을 잘하셨습니까? 아주 부산 기장에 있는 해동용궁사 절, 아담한 절이지만 바닷가에서 시원한 공기를 마시면서 감상을 어떻게 잘하셨죠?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Thank you so much.